안녕하세요. 택스토리의 세무사 박진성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를 취득할 때 납부하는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시군구청에서 정해진 기한까지 얼마를 내라 하고 통지를 하죠. 하지만 취득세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직접 신고하고 납부까지 해야 되는데 이 취득세 신고 납부 기한을 놓친다면 가산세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히 취득세에 대해서 숙지하시고 가산세를 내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취득세는 언제까지 납부를 해야 될까요? 아파트를 취득하는 거에는 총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매매, 증여, 상속, 신축 이렇게 총 네 가지죠. 한 가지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매매, 즉 유상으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잔금 지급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증여로 아파트를 취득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때는 증여 계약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이 지난 날까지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상속으로 아파트를 취득했을 때입니다. 이때는 사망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뭐 청약이나 뭐 입주권 등을 통해서 신축 아파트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사용승인일, 임시사용승인일, 사실상 사용일 중 빠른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취득세 과세표준입니다. 취득세는 취득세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한 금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이 취득세 과세표준은 시가표준액이라는 단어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가표준액은 보통 시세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취득하는 금액에 비하면은 취득세가 조금 낮게 나왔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매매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취득가액이 취득세 과세표준으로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취득세 과세표준이 실제 취득가가 됨에 따라 가족 간 매매하는 경우에는 혹시 저가로 취득하게 되면 그만큼 취득세도 저가로 내는 게 아니냐라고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취득세법 상에는 가족과 같이 특수관계에 있는 자로부터 유의미하게 낮은 가격으로 매매를 했을 때는 그 가격이 아니라 실제 시세로 취득세를 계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유의미하게 낮은 가격이라고 하면 실제 시세에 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 낮거나 아니면 가격 차이가 삼억 원 이상 나거나 하는 경우입니다. 이래서 특수관계인 사이에 부동산을 매매할 때는 취득세를 무척 고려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양도소득세와 증여세까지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되죠.
마지막으로 취득세율입니다. 취득세는 뭐 다른 증여세나 소득세 등과 다르게 주택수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집니다. 먼저 일 주택자는 세율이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이 주택자거나 아니면 일시적 이 주택자는 일 주택자와 마찬가지로 일에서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삼 주택자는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주택 이상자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이처럼 주택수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아파트 취득 계획을 세우실 때는 가족의 주택수를 같이 고려하셔서 계획을 짜셔야 될 것입니다. 다른 세금과 마찬가지로 취득세도 신고납부 기한 내에 제대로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발생합니다. 그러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취득세에 대해서 숙지를 하셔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택스토리의 세무사 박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